또 있나? 어, <laughs> 바로 있네, 바로. 바로 가볼까? 응, 바로 가봅시다. 아, 지체하지 말고. 어디가?
孔明様は無事でしょうか。
杉寺の住職だな。なぜこの地に。
豊玉で民を束ねていましたが、蒙古に襲われ敗走を。
大きな戦であったゆえ足跡をつかめるといいが。
集落がこの近くにあります。
行ってみよう。
자, 이번엔 주지스님 찾는 건가? 아, 피해 경문. 도로 오자마자 몽골군이 습격해가지고 대피했나봐요.
すでに行った。蒙古に攻め入られておったが追い返したぞ。
ならば住職はそこに。孔明様は以前も姿を消したことがありました。僧たちの間で大きないさかいが起きた時のこと。
発端は何だ。
恥ずかしながら詳しく覚えておりません。孔明様が戻らぬため総出で探しに出ました。
見つかったのか。
隠れておいででした。いさかいを止めようとしたのでしょう。
<laughs>
事態は良くなったのか。
いさかいに意味はなかったと一度気づかされました。
そうおっしゃればいいものを。
耳を貸さぬ者には行動で示せ。孔明様の教えです。
이게 뭔 소리야, 씨. <laughs> 일단 가봅시다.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.
孔明様はお一人で口寺を束ねております。
아, 그래?
もし何かあれば皆が逃げ出してしまう。
아, 주지스님이 꽤 저거네.
よし、百姓の家に行くぞ。
아, 주지스님이 꽤 그 신망이
煙！
村 からです。
두터우신 분인가 보네. 화재? 어디요? 아니, 불나는 게 안 보이는데? 아, 여기 있네. 왜 화재가 났을까? 와우. 불탄 시체.
まさか住職。
どうして全て燃やしてしまう。違います。孔明様ではありません。
他を探せ。
아, 불타는데 어떻게 알지? <laughs> 무섭구만.
水桶、殻だ。藁の寝床。うん、湿り気が。
逃げおおせられたのでしょうか。
자, 뭐 이것저것 알아보는데?
藁を濡らして身にまとい、裏口から逃げたな。
生きておいでか。
아하, 이거 따라가면 되겠네. 자, 축축기, 어우, 신발 있네.
こ の方角へ行ったようだ。
と生きていらっしゃる。
그죠? 어, 발자국 있어요. 어, 어, 너 뭐니? 아니, <laughs> 아저씨 왜 거기서 내려와?
足跡が深く広くなっておる。
走ったんだ。
발자국이 사라졌다? 아니네. 아, 여기 있다. 응?
そちらの精鋭を出せ。
아, 뭐야, 뭐야.
声を出すな。
아, 뭐야! 아이, 개빡치네. 어. 아, 이 몽골군 진짜, 씨, 깜짝 놀랐네. 어? 아, 몽골군 또 있네. 어허. 몽골군이 또 있네, 이 자식들. 뒤지고 싶어서 환장했나? 근데 죽는 건 나였고. 이거 되게 꾸렸어요, 풍경. 분명히 소리 내주는 거거든? 애들이 소리를 듣고 안 가. 되게, 그, 범위가 낮은가 봐요. 범위가 너무 작아. 야, 뭐야, 뭐야. 어? 물에 흡수됨. <laughs> 화약 물에 흡수됨. 아, 진짜 창병이랑 이렇게 섞여 있으면 핵 짜증나긴 해요. 어, 섞여 있어. 창병이 제일 짜증나는데, 창병이 진짜 제일 짜증나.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근데 건병은 같이 인파이팅을 할 수 있어. <laughs> 튕기고 썰고 튕기고 썰고 얘도 튕기고 나도 썰고. 아니, 포크 주변에서 뭐 하는 거야 얘네. 자, 어둠이 다가옵니다. 이 사람이 죽어있고. 어, 어, 이거 뭐가 반짝인다. 피인데?
血がある。
떨어졌나봐.
飛び降りたな。
아, 저기 있다. 저 뭐 있어. 아니, 뭐야. <laughs> 아니, 나 이 사람이 주지스님인 줄 알았어.
いや。いや。
자, 목욕하고 기타 치는 사람밖에 없는데? <laughs> 아니, 뭐지? 어, 어, 오, 오, 오. 이야! 아이고, 이런. 스님 죽으셨네. 이 아저씨가 주지스님일까?
そんな、まさか。
助けられなかった。
住職がいなければ僧は逃げ、寺は落ちます。我らの負けだ。
それは何だ。
これは法華経。ご自分の血を使って書かれたようです。
さながら辞世の句か。
法華経には誰もが仏になれるとあります。豊かなものも貧しきものも。
それが今はの言葉。
残された皆を思ったのですね。
寺の僧に見せよう。住職の意志が伝わればとどまるはずだ。
오. 오? 나 도망가진 않는다는 소리잖아? 뭐야, 이거. 알았어요. 아니, 뭐 자꾸 <laughs> 강력한 걸 배우래. 지금 몇 포인트가 있긴 있습니다.
야, 근데 뭔가 이상하다? 완료가 됐는데 왜, 아.
孔明様が血でお書きになった法華経です。住職の声が聞こえませんか。猛虎に立ち向かえ、そして諦めずに踏みとどまれと。
我々が住職のご意志を継ごう。
櫛寺は落とさせない。
炎上様がお守りくださった寺が、その弟と酒井様に再び救われるとは。
手を結び猛虎を倒すぞ。
응. 좋아. 자, 맞췄습니다. 와, 좀 있으면은 레벨업이야. 아, 레벨업 아니고. 평판업이야, 평판업. 아, 좋습니다. 어, 바로, 바로네?